일단은 희림 건축, 건축사무소가 캄보디아에 진출해서 사업을 하고 있어요.
예. 어, 이미.
근데 도이치모터스, 도이치 파이낸셜이 진출했죠. 희림이 진출했죠. 이제 김건희 관련 기업들이 다 들어가 있다라는 점.
어, 가까이 지내는 기업들이죠, 다.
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이 집권하면서 어, 대외경제협력기금 이디씨에프라고 하더라고요.
예.
이게 오디에이의 이제 일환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, 개도국에 이제 돈을 저리로 싸게 빌려주는 건데 지금 보니까 우리나라가 빌려준 돈으로 뭐 다리 짓고 뭐 도로 건설하고 이러고 있어요.
대외협력 차관. 예. 예.
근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이디씨에프 사업에 우리나라 많은 기업이 진출해 있습니다. 근데 그분들께서도 이상하다는 거예요. 도이치 파이낸셜 애들이 돌아다니고 희림까지.
음. 도이치 파이낸셜 왜 여기 와 있지?
그렇죠.
어.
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제이 금융기관을 인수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희림 건축사무소까지 캄보디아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윤석열 정권에서 이 대외경제협력기금이 네 배 증액됩니다.
어.
네 배.
캄보디아가
예, 원래 칠억 불이었는데 당선되자마자 이거를 십오억 불로 늘렸다가 지난해에 삼십억 불로 늘립니다. 아, 그렇죠. 사조 이천억 정도 되잖아요. 예.
전체 예산이 전체.
그러니까 두 번 뻥튀기가 된 거예요. 두 배씩. 근데 여기에 어, 분명히 수상한 점이 많은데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현지 교민들은 도이치 파이낸셜이 진출한 것은 그 진출해서 인수한 금융회사의 실질 주주는 최은순이다 라고 의심을, 예, 의심을 하고 있는 데다가 네, 그렇죠.
라고 자기들끼리는 소문이 나 있다. 사실관계는 확인해 봐야 되지만. 예.
그러니까 막 거기 있는데 어차피 도이치 파이낸셜 진출한 게 이천이십삼 년입니다.
어, 이 년 전부터 이런 소문이, 어, 이것은 실소유주가 최은순 씨래라고 하는 소문이 일부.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일부 뭐, 예, 그 지분이 들어가 최은순 거다라는 소문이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캄보디아의 그런 여러 가지 대외경제협력 기금이 두 번에 걸쳐서 두 배씩 어, 증액된 이유, 우리가 그때 예측했듯이 통일교도 얘들을 그냥 제끼고 우리 직접 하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
예. 예.